고령화와 청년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르신과 대학생의 주거 공유 프로그램인 한지붕 세대공감 사업을 시행합니다. 한지붕 세대공감 사업은 주거 공간에 여유가 있는 어르신과 주거 공간이 필요한 대학생을 연결해 어르신은 저렴하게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대학생은 어르신에게 소정의 임대료와 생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거 공유 프로그램인데요. 관심 있는 주민은 많은 신청 바랍니다. 마포구는 대학생 청년 주거안정 지원 계획의 일환으로 주거공간에 여유가 있는 어르신과 주거공간이 필요한 대학생을 연결하는 어르신 대학생 주거공유 사업을 실시합니다. 입주하는 대학생은 독거 어르신이 사용하지 않는 독립된 방을 제공받으며 도배, 장판, 도어록 등 일실당 백만 원 이내의 환경개선 공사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생은 어르신에게 소정의 임대료와 장보기, 설거지, 말벗이 되어드리는 등의 생활 서비스를 제공하므로 대학생들의 주거 문제 해결과 독거 어르신들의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하는 일, 삼 세대 간 주거를 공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한지붕 세대 공감은 육십 세 이상으로서 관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어르신과 마포구 관내 대학교 및 대학원을 재학 중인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한지붕 세대공감 참여 방법은 마포구청 방문 신청 또는 전화 신청으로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주택과에 문의하면 됩니다.